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처TV입니다. 네, 오늘은 뭐 할 거냐면요. 네, 진화덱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만든 진화덱. 네, 프린스가 되면서 진화, 다크 프린스, 고블린인데 고블린통으로 진화, 베이비 드래곤인데 인페르노 드래곤으로 진화, 감전인데 번개 마법으로 진화. 네, 이거 제가 만든 덱입니다. 한번 클래식 도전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네, 오늘 <laughs> 날씨 엄청 더웠죠, 지금. 아, 더우면 안 되는, 아, 다크 프린스하고, 아, 이거 이렇게 보내야겠다요. 이렇게 보내야겠어요, 지금. 아처. 이거 프린스처럼 맞으면 아프죠, 지금? 아, 좀 망한데. 아, 이거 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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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오케이. 아, 이거를 한 방 맞네, 그래도. 두 방 정도 맞겠네요, 이거 지금. 아, 이거 좀. 네, 그래도 기분 좋게 갑시다. 아, 이거 프린스밖에 없죠, 지금? 호그라, 이게 막을 게 없어, 지금. <laughs> 막을 게 없어요, 지금. 기분 좋게 가려고 했는데, 좀 막을 게 없어서. 이거 괜찮죠? 어우, 좋네요, 진짜. 발키리. 이 덱도 나쁘지 않네요. <laughs> 네, 기분 좋게 갑시다, 기분 좋게. 엘릭서를 아껴보면서 좀 3크라운 노려볼까요? 3크라운? 3크라운? 플러스, 아, 호그라이더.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지금 괜찮은 게 아니라 진짜 안 괜찮네요, 지금. 아, 이거 좀 2크라운 노려야 되네, 지금. 좀 재밌게 가보려고 했는데. 네, 이거 좋죠?
좀 번개 마법으로 두 방 정도 안 되나요? 아, 한 세 방 정도? 그래도 지금 공격이 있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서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막을 게 이거밖에 없지만, 이거 또 망했는데? 분노까지? 아! 제발 좀, 제발 가자, 제발! 아, 이거 졌네요. 그래도 진화덱도 좀 나쁘네요. <laughs> 네, 그래도 기분 좋게 갑시다. 아, 와이파이 좀 되라. 네. 덥지만 그래도 열심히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이제 마지막 판이거든요, 이게 지금. <laughs> 네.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건 좀 이길 분위기인데요, 지금 제가 보기엔. 좋습니다. 이거 좀 가나요? 오케이, 뛰기. 와, 반사경. 이건 좀 약간 이거 뭐죠? 아, 이거 제가 더 위험하네요, 지금. 지금 제가 더 위험해요. 아, 이거 좀 졌나요? 아, 이거 좀 뭐야. 기분 좋게 가려고 했더니. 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갑시다. 네, 갑시다. 고블린통? 이게 또 뭐가 있을 텐데. 아, 일반 베이비 드래곤. 이거 좋죠? 괜찮죠? 아, 네, 그래도 고블린이 싹싹 해주니까 괜찮겠죠, 지금. 근데 괜찮아요, 그래도. 기분 좋게 가려고 해도, 네, 아, 또 벌룬 나왔네요, 지금. 로켓을 집어넣어야 되나요? 아니면 번개를 집어넣어야 되나요, 지금? 나는 엘릭서를 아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프린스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열심히 짝짝. 아, 바로 집어넣어가지고 이거 좀 위험하겠어요, 지금 제가. 그리고 이거 지금 3크라운 노리고 있는 중이라서 이분 상대방 조금 좀 방어를 하면서도 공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늘 때마다 뭐 집어넣을 게 딱 아닙니까, 지금? 좀 계속 반사격 쓸 것 같기 때문에 이것도 승리 각이 아니나. 오케이. 괜찮아, 이것도 지금. 괜찮아요, 지금. 열심히 가봅시다. 오케이.
이거 또 뭐야? 반대쪽 요렇게 하고 반대쪽 하고 반대쪽 하고. 이거 뭐죠, 진짜? 아, 베이비 드래곤. <laughs> 지금 뭐죠, 이거? 완전 웃기네요, 지금. 아, 이렇게, 요렇게. 화살이 있기 때문에. 아, 지금 망하고 있죠? 지금, 아, 이거 좀 공격을 하면서. 네, 이거 좀, 봅시다. 5, 3, 2, 1, 오케이, 승리. 기분 좋게 하면 승리 됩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네. 네. 재미있게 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날씨 덥네요. 네.